자, 여기 아주 흥미로운 가상 대결이 하나 있습니다. 각기 다른 스포츠에서 무려 10년이나 활동한 베테랑 선수 3명이 생전 처음 보는 종목에 도전한다면 과연 누가 이길까요? 오늘 이 특별한 대결을 통해서 기술을 배운다는 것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골프, 테니스, 야구에서 10년씩 잔뼈가 굵은 아마추어 선수들이에요. 이 세 사람이 파크골프라는 똑같은 출발선에 섰을 때 딱 1년 뒤에 순위표 맨 꼭대기에는 과연 누가 서게 될까요? 여러분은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이 흥미진진한 대결의 승자를 예측할 수 있는 열쇠가 사실 과학에 숨어 있습니다. 이 원리만 딱 이해하면 마치 미래를 들여다보는 것처럼 결과를 예측할 수 있거든요. 자, 그 비밀의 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그 비밀은 바로 운동전이 효과입니다. 간단히 말해서요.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기술이 새로운 걸 배울 때 아주 강력한 출발 부스터가 되어주는 현상이죠. 우리가 자전거를 탈 줄 알면 오토바이를 훨씬 빨리 배우는 것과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도전자, 10년 경력의 골프 선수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지만 단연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선수죠. 와, 이 표를 보시면 골프 선수의 이점이 얼마나 압도적인지 한눈에 딱 들어오죠. 스윙하는 방식이 거의 똑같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이제 막 클럽 잡는 법 배울 때 이 선수는 벌써 정확한 샷을 날리고 있을 거예요. 특히 승부를 가르는 어프로치나 퍼팅 능력은요, 이건 거의 복사해서 붙여넣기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골프 선수에게도 작은 숙제는 있습니다. 골프장에서 하던 것처럼 막 힘껏 내리치는 그 풀스윙의 유혹을 이겨내야 하거든요. 하지만 이건 거대한 벽이라기보다는 그냥 작은 문턱 정도? 금방 적응할 거라고 봅니다. 자, 두 번째 도전자입니다. 코트를 지배하던 10년 경력의 테니스 선수. 이 선수는 골프 선수와는 완전히 다른 아주 날카로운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니스 선수의 가장 큰 강점, 그건 바로 손끝 감각입니다. 네트 앞에서 공을 살짝 떨어뜨리는 그 드롭샷처럼 미세한 힘을 조절하는 능력은 파크골프의 정교한 퍼팅에서 정말 엄청난 빛을 발할 겁니다. 여기에 끊임없이 코트를 누비면서 다져진 단단한 하체는 안정적인 스윙에 완벽한 받침대가 되어주겠죠.
하지만 테니스 선수에겐 넘어야 할 아주 명확한 산이 있습니다. 바로 라켓처럼 자유롭게 쓰던 손목의 움직임을 거의 봉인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스윙 메커니즘을 몸에 익혀야 하고요. 이 초반의 어색함을 얼마나 빨리 이겨내느냐가 이 선수의 순위를 결정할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도전자입니다. 10년 경력의 야구 선수. 이 선수는요, 잠재력은 가장 높지만 동시에 가장 가파른 오르막길을 마주할 선수이기도 합니다.
야구 선수의 무기는요, 딱 하나, 바로 압도적인 파워입니다. 홈런을 뻥뻥 쳐내던 그 폭발적인 회전력은 파크골프 코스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어마어마한 비거리를 만들어낼 거예요. 워낙 운동신경이 좋아서 한번 감을 잡으면 무섭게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전형적인 고위험 고수익 타입의 선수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야구 선수의 여정은 꽤 험난할 겁니다. 홈런 스윙에 익숙한 몸으로 섬세한 터치를 만들어낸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특히 홀컵 바로 앞에서 하는 그 짧은 퍼팅은 이 선수에게는 마치 망치로 바늘귀를 깨려는 것과 같은 엄청난 시련이 될 겁니다.
자, 모든 분석이 끝났습니다. 과연 1년이라는 시간 뒤에 영광의 시상대, 가장 높은 곳에는 누가 서게 될까요? 드디어 최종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결과가 한눈에 들어오죠? 가장 높은 막대에 골프 선수가 압도적인 성장 속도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요. 테니스 선수가 그 뒤를 바짝 쫓고 야구 선수는 초반의 어려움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완만한 성장 곡선을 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얼마나 직접적으로 기술이 연결되느냐. 이게 초기 성패를 가르는 거죠. 골프 선수는 다른 선수들이 6개월 이상 걸려서 배울 것들을 이미 알고 시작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자, 그럼 최종 순위를 발표하겠습니다. 1위는 역시 준비된 챔피언 골프 선수입니다. 가장 빠르게 상급자 수준에 도달할 거예요. 2위는 감각의 마술사 테니스 선수입니다. 뛰어난 터치로 쇼트게임을 지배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3위, 잠재력의 폭탄 야구 선수입니다. 시작은 좀 늦겠지만 한번 터지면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성장을 보여줄 선수죠. 하지만 오늘 이야기가 단순히 스포츠 순위 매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놀라운 운동전이의 원리는요, 비단 경기장 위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도전에 적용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교훈을 담고 있거든요. 핵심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쌓아온 모든 경험들이요, 사실은 미래의 새로운 도전을 위한 아주 강력한 도구 상자가 된다는 겁니다. 한 분야에서 배운 기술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새로운 분야에서 여러분에게 엄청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오늘 분석을 마치면서 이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라는 그 도구 상자 안에는 과연 어떤 놀라운 기술이 잠자고 있을까요? 그 숨겨진 보물을 꺼내서 여러분의 다음 도전을 멋지게 성공시켜 보시는 건 어떨까요?